네. 2014년 11월 1일. 네, 배틀블럭 씨어터 하던 거 계속하겠습니다. 보통 모드!
I think you should pick cool and good things, and not dumb and stupid things.
나 얼굴 왜 이래? 나 눈, 아, 왜 핵혐이니? 자, 닭이나 할까? 공룡! 아니야. 양! 양 가자, 양, 양, 양. 양양이. 양양이! 갑시다. 자, 갑시다. 자, 하기 전에. 광고 한번 드릴까? 아니. <clears throat> 장난 아닙니다. 자, 오른쪽. <clears throat> 지난번 재수보다 공연을 잘하길 바래. 그래. 근데 내가 녹화 파일 날라간 거 있어가지고 그것도 다시 해야 되는데. 아니, 따고. 아, 지금 할까? 내친 김에? 아니야. 근데 몇 탄 잘린지 몰라, 나도. 어디지? 아, 여기군요. 내가 5탄 하다 말았구나. 5장. 구해줄게! 해티! 그래, 아유. 갑시다. 뭘 구해줘, 이 자식아. 아, 네. 귀찮게 그냥, 버리면 될 것을. 응? 자, 열로. 여기까지 겠구나. 5-7, 5-8로 고고.
Shall we find some sparkly gems?
갑시다. Sparkly gem? 뭔 소리야? 뭐지, 이건? 아니? 이것은? 아, 야, 잠깐만. 오씨, 위험했다. 어? 어? 아, 잠깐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닌데? 어떻게 가지? 뭔가 이게 히든이 있어, 이 게임이. 자, 여기군! 아니? 아니군요. 그럼 여기구나. 하나, 둘, 좋았어. 뭐지? 아, 이거 키를 까먹었어. 오랜만이니까. 어? 야야. 설마 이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야! 이제, 히든이구나. 이것이, 히든이? 히든이? 히든, 씨발.
Well, that was different.
<clears throat> 히든이 있어, 이 게임은. 어야, 아! 씨발. 왜 이렇게 잘 죽냐? 아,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분명히 히든이 있을 텐데. 아, 이거 하고 가야 되는구나. 아니, 아, 씨발. 존나 빡치네. 아니야. 아씨, 오늘 왜 이럴까? 응? 오늘 잘하기로 했잖아. 응? 잠깐만. 아, 이거 못 가네? 어쨌든 간에 이게 있어야 돼. 이거 이렇게 하고 가야지. 안 그러면 죽습니다. 뭐 히든 필요 있겠나? 오! 오! 이렇게, 아, 씨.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가가지고 뭔가 있을 거야. 아닌가? 잠깐만. 뭔가 열리긴 열렸는데.
자, 여기 맞아. 여기까지 맞는데 히든이 뭔가 있을 겁니다. 여긴가? 아니네. 씨바. 아, 여기군, 여기군. 자, 이렇게 가는 거군요. 어야. 바뀐다, 바뀐다. 야야야, 오, 오, 죽는 줄. 야야. 아, 박자에 맞춰서 하나, 둘, 좋았어. 헐, 하나, 둘, 좋았어. 야야야, 야야야야야, 아우, 쉣. 저기 가야 되는데? 절로 가야 되는데? 좋았어. 아니, 야! 아, 미친. <clears throat> 어떻게 하냐? 좋았어. 하나, 둘, 좋았어. 이렇게 가고, 하나, 하나, 둘. 아니! 야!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아니야, 절로 가는 게, 아, 나 미친. 어떻게 가는 거지? 어떻게 가야 되지? 야야. 이렇게, 야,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제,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상관없어. 일단 먹었으면, 조심, 조심. 오, 뭐야, 저기 사이로 저 갈 수 있었네? 뭐야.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등산하기 힘들다, 진짜. 어? 이게 무슨 등산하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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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dden, hidden, hidden. 좋았어. 좋아, 이렇게. 안 돼, 안 돼. 좋았어. 이거까지 먹고. 아, 이거 무기만 먹으면은 되는 세상이야. 좋았어. 어? 뭐죠? 순식간에 와서, 아, 순식간에 와서 몰랐어. 뭐가 뭔지. 좋았어. 자, hidden, hidden, hidden. 아, 없군. 갑시다. 에이, 괜히 나 됐다. 아, 야야야. 야야야야야. 오, 난 닌자다. 아니? 아니? 됐어. 어라? 어라? 아니, 아, 내 대가리밖에 안 남았어. 굉장히 핵잔이네, 이 게임. 야, 어린애들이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오씨, 위험했다. 어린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 아, 쉣. 왜 이렇게 안 닿아? 응? 야야. 설마, 안 되는군. 너에게 다키를! 너에게 다키를! 좋았어. 자, 여기 기다렸다가. 아니? 야, 잠깐만. 오씨. 기다렸다가 좋았어. 이때야! 이때야! 아니, 지금이 아니었다니. 오씨, 위험했다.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맞는 것 같은데, 저렇게 하는 게. 야! 됐어! 와, 됐습니다. 와, 완벽하죠? 자, 오, 야, 아, 오, 핵잔이. 대가리가, 내 대가리를 잃었어요. 쉣. 헐, 위험하다. 위험해. 아, 미친. 야, 씨. 굉장히 어렵네. 저 부분이 좀 턴이 돼야 될 것 같아. 저리 가라. 응? 좋았어. 나이스. 갔습니다. 이야, 다 먹었겠지? 완벽하네요.
클리어. 세치장 열로 가야. 세치장,
Yes, there's an A plus, but don't bother. It takes talent.
좀 줄여. 됐어. 됐습니다. 다음 탄. 5-9. 안됨. 안됨, 안됨. 어떻게 가야 되지, 저거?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어디 히든이 있을 거야.
Most people die here. It's okay though.
여기였군. 역시. 내 이럴 줄 알았어. 밟아주면 다 꺼집니다. 아이, 꺼져라, 이 자식들아. 좋아. 괜찮아. 먹었으면 됐어. 좋았어. 야. 아하! 멋있게 가려 했는데, 씨. 멋있게 가자, 어? 나 멋있는 척 좀 해보자. 야. 어! 야, 이거 너무하잖아. 너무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어! 안 돼! 아, 괜찮아. 죽는 줄 알았다. 아, 뭐 죽는 줄 알아야. 이렇게 굉장히 쉬운, 게임에서 애먹고 있니? 뭐야, 저기. 왠지 뭔가 있을 것 같다 했어. 뭐지, 저거 탈포는? 뭔가 있다! 좋았어. 아니? 그냥 길이었잖아? 미안 길이었네. 아니, 야, 이거 뭐야? 위험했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거 먹고 사망. 엥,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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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타이밍 겹치잖아? 여기 숙이고 있으면 되지, 뭐. 아, 뭐야, 너무 쉽잖아, 이거. 아유. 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쉽게 만들려면. 헐. 좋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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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살려줘요, 살려줘요. 좋았어. 먹을 거 없나? 아니, 저기 뭔가 히든 있을 것 같은데? 히든 있다, 히든 있다! 히든이 없다. 아하, 용암에 빠졌어. 안돼, 아이템 다 날라간다. 안돼, 이거 구해. 됐다. 됐어. 하나, 둘, 지금이야. 지금이 아니네. 자, 지금이야. 좋았어. 아니, 어떻게 가? 아, 아니? 아, 아니? 저, 아니? 아니? 저기요, 저기요, 저기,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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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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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아, 이런. 지금인가? 아니, 아, 미치겠다. 아, 나이씨. 지금이다! 자, 하나, 둘, 탁. 완벽하군. 아. 일단 저거를 막아두고.
Watch out for those ledges. What are they called?
좋아, 좋아, 아니, 아니, 아, 미치겠다.
Spikes.
아, 다시 해야 되잖아. 아, 다시 해야 되잖아요, 니마. 아, 이런. 야. 귀찮은 짓을 왜 이렇게 다시, 아, 미친. 아, 나 미쳐버리겠다. 너무 어렵네. 타이밍을 맞추기가 정말 어려운 겁니다. 어떻게 해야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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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빠르게, 빠르게. 좋았어. 빠르게, 빠르게. 좋았어. 빨리, 빠르게. 좋아, 빨리, 빨리, 빨리. 좋았어. 야, 여기까지는 버티고. 저기 이거 있으니까 이거 먹고.
자. 야야야야, 오! 위험했다. 야, 됐어. 아니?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 왔어요. 아, 이거 미기하잖아, 게임이. 아, 근데 나 잘못 온 것 같다. 잘못 왔어. 거꾸로 갑시다. 야, 아니?
Well then.
젠장. 아, 저기서 세이브한 거, 세이브 하지 말걸 그랬다. 아, 이런. 리버스를 할 수가 없잖아. 리버스, 리버스, 아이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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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버려, 버려. 아, 뭐, 애먹이냐. 저런 거 갖다가. 아, 잠깐만. 저기요, 저를 좀 태워줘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아니, 왜 안 태워줘요? 야, 야, 됐어. 이거 딱 누르고. 자, 아니? 뭐야? 오, 야. 위험하잖아. 응? 위험하잖아.
Where's that last
아니, 저기 바로 가는 길이? 아니, 뭐야. 아, 이런. 야, 이거 뭐 어렵다. 괜찮아. 극복 가능해. 빠르게 하면. 좋았어. 지금이니? 아, 잠깐만. 아니야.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 좋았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좋았어. 안녕? 뭐야? 아니? 야! 헐, 미친.
My goodness gracious!
아, 미친. 아, 미친놈아! 어떻게 하냐? 자, 침투. 뭐지, 이게? 아. 아니, 야, 잠깐만. 아, 미친. 아, 조절해야 되는군요. 이리 올라와라. 좋아. 이리 와, 이리 와. 자, 끝났습니다. 아, 이거 뭐야. 너무 쉽잖아. 어? 아, 자만 안 하니까, 안 할게요. 자만. 응? 자만 안 할게. 그래. 저는 보석 얻었으면 됐지. 아, 하나 없잖아.
Well, look at you go.
어디 갔어? 젠장할. 자, 갑시다. 보스 스테이지네 벌써? 완벽하군. 빠르게 보스를 클리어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 잠깐만. 나 키를 까먹었어. 아, 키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핫, 태클! 태클! 좋았어. 보스 갑시다. 아, 이거 너무 어렵겠다. 자, 집중, 집중, 집중. 오늘 그냥 날 잡아서 유튜브에 이거 다 올려버리자. 배틀블럭 씨어터를 다 올려버리겠습니다.
Just get the best time and shut up.
자, 보스! 덤벼! Shut up! Fucking. Fuck you! 야야, 괜찮아, 괜찮아. 없어질 때, 그때, 아!
Oh my God!
젠장. 좋았어. 점프력이 최대로 올라갔을 때, 그때 해야 되는, 오, 부분인군. 볼까? 오, 야, 야, 빨리, 빨리. 오, 나 죽는 줄 알았다. 좋았어, 위로. 아니, 저거 먹고 싶어요. 젠장.
열로 거치고, 점프, 점프. 아니, 아, 거꾸로 왔어. 아, 이 낚시당했네. 아, 이런. 자, 어떻게 가야 돼, 그럼? 아, 열로 가야 되는구나. 어, 뭐야? 헐? 망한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망한 거 아닙니다. 좋아. 여기 숨었다가, 아니, 미친. 그래, 숨어있다가 이렇게. 아, 나는 닌자다! 하, 완벽하군. 자, 세이브. 자, 그냥 갑시다. 뭐, 있나? 응? 뭐야? 뭐지? 밑으로. 자, 히든 먹을 필요 없어. 야, 뭐야, 이거, 오! 야, 오, 깜짝이야. 딱 깔려 죽을 뻔했네. 아니?
Milk, milk, lemonade.
어?
Find the hat and go get paid. I'm
이야, 뭔지 모르겠지만, 개이득. 아니, 뭐야? 아니, 아, 쟤. 아, 저거 진짜. 저걸 진짜 저걸, 어? 에그몬 저거. 좋았어. 이거 먹고. 야! 아! 저것도 타이밍이 있구나. 자. 에그몬, 에그몬. 아니? 지금 아까 그게 타이밍이었는데. 자. 이렇게 갔다가, 하! 하! 자, 완벽하고죠? 자, 세이브! 자, 빨리 가야 돼, 지금. 야, 근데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죽으면은, 아, 내 거, 내 모자! 아이, 씨발, 족같네. 개가, 야, 뭐야. 아, 나 바로 사라지냐. 자, 아, 내 모자, 진짜. 아, 내 모자. 내 모자 어떡할 거야. 아, 잠깐만. 아, 나 이런, 씨. 아, 야, 이거 왜 바로 사라지냐. 시간 없다, 시간. 시간 준수해. 준수시켜. 자, 자. 아니? 지금 가지 맙시다. 아니? 아, 괜찮아. 먹었어, 먹었어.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되죠. 네. 자. 아니? 아, 개같은 진짜. 피하려다가 진짜 미트큐브 저거. 오랜만에 보는군, 미트큐브. 자. 하나, 둘, 끝. 아, 나이스. 일단 먹이만 아, 저 무기 올려주는 것만 먹으면 괜찮아요. 야, 위험했다. 오씨. 다운, 다운, 다운. 아, 미친. 자, 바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야, 잠깐만. 위험했다. 어? 좋았어. 히든? 없군요. 젠장. 어? 히든이군. 야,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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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괜찮아. 가는 방법 알아. 가는 방법 알아. 가는 방법 압니다. 헤이차! 완벽한. 아, 이걸 한 번에 했어야 되는, 아, 건데, 아, 이거 아쉽네. 아니? 히든이?
아니, 아, 미친. 갑자기 사라져. 얘야, 타이밍 좀 맞추자. 응? 야, 헐. 헐.
Be careful.
아, 은근 늦네, 이게.
Performers aren't
반응 속도가 은근 늦네. 응? 좋아, 여기. 헐. 야, 어떻게 하냐, 이거. 그냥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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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어! 완벽해. 하나, 둘, 아! 아니?
doing that.
다시 해야 되다니? 자, 아, 간단하잖아.
Unless you like.
자, 완벽하죠?
Good job, you got later.
아, 저 세이브 못했다.
Unless you like.
하나, 둘, 완벽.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애초에. 자, 저거, 저거, 저거. 어! 야, 죽는 줄 알았다. 야, 죽는 줄 알았다. 죽는 줄 알아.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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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야, 나 죽는다. 나 시간 없어 죽는다. 응? 자, 안전, 안전. 자, 됐다. 어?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뜬, 뜬, 뜬. 다운, 다운, 야, 오, 위험했어. 내가 고개 숙여서 살았지? 아, 미친.
Oh, what the?
고개 숙여서 살았지? 죽을 뻔했네. 야, 호, 하나, 둘. 야, 완벽. 그리고 세이브. 하나, 둘. 좋았습니다.
All complete.
하나, 둘. 와, 다 먹었어.
Move your feet.
야하! 멋있게 가려 했는데. 아쉽네. 어씨. 야, 또 멋있게? 멋있게. 아, 씨바. 아, 어. 거지 같군. 멋있게. 하나, 둘. 타이밍에 맞춰. 야야야, 잠깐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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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맞췄어. 너무 맞췄어. 아, 미친. 하나, 둘. 좋았어. 이때 가지고. 오우씨. 핵혐. 야, 잠깐만. 핵혐이잖아. 야야야, 됐어. 완벽합니다. 아, 이런. 이거 보스도 너무 쉽게 끝냈군요.
Well done, I think.
이렇게 어렵게 깨려고 했는데, 아, 이게 마음대로 안 되네?
Princess.
내가 너무 잘해서 컨트롤을. 죄송합니다. 갑시다. 자, 알았어, 자만 안 한다니까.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자만 드립이야? 음?
Perham's hat sure is a mystery.
그만해라. 응?
It vexes me so.
나옹의 모자는 정말 미스테리예요.
It truly does.
아, 맞아.
But where did it come from?
아, 망할 해설 듣고 가시죠.
Well, children, some say the hat was blessed by a voodoo witch doctor, and then cursed by another voodoo witch doctor like 20 minutes later.
근데 이거까지 들으면은 사람들이 이거 아니야, 아니야.
Others claim Perham was adventuring through the treacherous caves of the Nightmare Princess when he found the hat perched atop a giant ruby.
혼잣말이었습니다. 악몽공주? 악몽공주 도대체 누구요? 악몽공주?
A ruby that naturally formed into the shape of a skull.
헐, 존나 크다. 얼마일까 저거? 헐, 두개골.
A human skull. Ah! But you know what I think, children? I think the hat is haunted by all the souls of its previous owners, all their dreams and failures mashed together in a frantic, poisonous scramble of grumpiness and conflicting viewpoints.
네.
But I'm the dumb one, right?
이거 써봤어?
I mean, you got these voodoo nightmare princess thingies, easily the biggest crocks of stuff I've ever heard in my entire life.
뭔 소리 하는 거야 쟤? 어떻게 알아?
But I'm the dumb one. That's fine.
징그럽게 생겼네.
And not just anyone can don the hat, you know. It calls out only to those who embody the exemplary qualities required.
모범자들만 할 수 있어? 그럼 나 못 쓰겠, 아니, 나 쓸 수 있겠네.
Charity, bravery, handsomeness, Gentle amenity, inoffensive smell, ETC, and of course, proper head size.
음? 야, 봐봐. 내가 쓸 수 있는 딱 내 그 조건이잖아. 어? 야, 이거 진짜, 응?
Guess that explains why cats can't wear them.
야, 굉장하구만요, 이거.
Plus, whoever heard of a cat in a hat? That's preposterous. And heavy weighs the crown. He who wears the hat calls the shots, and in a time long forgotten, maintained balance and ensured that everyone was plump and happy and wanted for nothing.
이건 가만히 있을 수 없다.
All good things come to an end, children.
장난해? 야.
Well, that's not entirely true.
아, 저, 야.
I figure pizza will always exist, but this hat, let's just say its days of wearing it tidy are long over with.
니 내 얼굴 봤어요, 니마? 나 그래도 얼굴 잘생긴지는 생각은 안 해봤는데 내가 피부 하나는 깨끗하거든요, 지금?
You might as well flip it over and use it as a toilet.
어?
I mean, Hattie hasn't lifted a finger to spread the wealth or encourage smiles, and the theater staff is really starting to feel unappreciated.
야, 이거 뭐야? 어? 야. 기름이 좀 많아서 그렇지, 어? 젠장.
Oh, look!
아, 세수해야겠다.
The smoldering unrest has given birth to a precious little storm cloud.
에라이.
Oh, look at his little raindrops. And if things don't change around here, this little cloud's gonna grow up into a big, giant, scary cloud and spray us all with a drenching downpour of horrifying madness.
뭐가 빗방울이 귀여워. 그냥 네모난 종이 쪼가리구만, 그냥 아주. 뭐야? 응? 저 스포트잇 아니야?
Don't lose sight of your mission.
스포트잇?
Hattie needs you more than ever now.
아, 포스트잇? 포스트잇?
And I know things look bleak, but even the word hopeless has hope in it.
소프트잇이 아니라 포스트잇? 어? 저 포스트잇 갖다가 저거, 어?
Plus, if you rearrange the letters, it spells peace slosh.
포스트잇이 얼마나 귀중한 건데.
The last part was probably unnecessary.
뭐 메모 적어놨다가 책에다가 붙이지만 한 번도 안 쓴다는 건 사실입니다.
I'm sorry.
자, 야, 이거 깼으니까 오늘도 상점에 들어가는 센스. 꿰줄게 했디. 끝났다고 이 자식아. 자, 이것도 깼으니까 바로 상점 들어가는 센스. 완벽하다. 자, 갑시다. Gift shop. 선물 상점. 나 네모네네 사고 싶어 이제. 아니, 고질라? 아니? 냉장고? 아니? 로봇? 아니, 오, 신사. 아니? 아, 씨발, 존나 모범적이다. 아, 미라다. 오, 뭔가, 씨. 뭔가 쟤는 생긴 게, 하와이에 온 것 같은 기분. 어, 뭐야? 처음 봐. 오, 이거 괜찮겠다. 진공청소기인가? 오, 야, 이거 봐. 기구, 야, 원기호, 원기호, 원기호. 야, 나 원기호 쓰고 싶다. 응? 진공청소기랑 원기호.
Choose your favorite head face and weapon tool.
어디 보자. 원기호. 이야, 이거 봐. 어? 원기호, 원기호. 야, 이거 봐. 청소기, 청소기. 진공청소기. 자, 네모난 얘로 바꿉시다. 별? 그래서 별은 처음 봐. 별은 못 사지 않았나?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카트네. TV. 혹시 TV가 간지났나? 야, 안녕하세요. 야, 씨, 간지나는군요. 갑시다. 아니, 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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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 아, 색이 너무 보라색이면 게이 같잖아. 응? 게이 같잖아. 자. 야, 그러면 또 뭔가 바꿔야 되는데, 이거? 아니? 에이, 그냥 이렇게 갑시다. 기업. 어디서 바꾸는 방법 없나?
자, 일단 갑시다. 자, 바꿉시다. 바꿔. 응? 아, 바꾸고 싶은데 아마 1탄 저쪽 끝에 가면 바꿀 수 있을 거예요. 네. <clears throat> 한번 가보자. 자, 기합을 넣어서 갑시다. 와, 왜 이래? 왜 이러니? 오늘 뭔가 감기가 풀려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야, 그래서 뭐 바꿀 수 있는 거 없냐? 없네? 이런 까다롭긴 껐다 다시 꺼야겠구만요. 네.